창세기 사십 장 이십삼 절 <clears throat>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아멘. 오늘 제목은 세 가지 서밋과 포럼. 우리 서밋 포럼 보겠습니다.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 자, 예, 삼 서밋과 포럼입니다. 이번 주 하나님이 위에서 내리는 지혜, 보좌에서 내린 지혜를 말씀했는데, 어, 참 지혜. 자, 참된 지혜가 뭘까 할 때 성경은 어, 잠언서 구 장 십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그 지혜는 하나님께로 나옵니다. 이게 참 지혜입니다. 하나님이 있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경배하는 것, 이게 지혜죠. 하나님 경배할 때 참 지혜가 나오죠. 거꾸로 시편 십사 편 일 절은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도다. 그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을 부인하는 게 어리석음입니다. 모든 건 하나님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하나님 자체를 부인하면 이게 가장 어리석은 겁니다. 그 지혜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경배 대상이기 때문에 역대상 십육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라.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 물론 인간관계도 소중하지만 하나님의 이름이 있습니다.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는 자세부터 바꿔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래서 영이신 하나님, 눈에 안 보이지만 그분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야 돼요. 그렇게 예배를 해야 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성령과 말씀으로 우리 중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해라. 이게 예배예요.
특히 이사야서 육 장에 보게 되면 천상의 예배가 나옵니다. 하늘 보좌 예배를 보게 되면 천사들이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두 팔로 얼굴을 가리고 두 팔, 둘, 두 날개로 발을 가리고 두 날개로 날리면서, 이 말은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뵐 수가 없는 겁니다. 너무 거룩했어. 이걸 본 이사야 선지자가 화로다. 나로 망하게 되었구나. 얼마나 하나님이 거룩하냐. 선지자조차도 하나님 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은 어, 거룩하신 하나님이죠. 그래서 죄인들이 설 수가 없는 겁니다. 실상은 우리가 아무리 어렵다 해도 완벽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우리는 너무 죄가 많아. 이건 뭐 어, 그냥 죄 덩어리라, 인간 자체가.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 없이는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인간들은 그 속죄의 피를 통해서 나가는 거지 나갈 수가 없어요. 나가면 재앙입니다. 왜냐하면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의 피로 우리가 죄 사함 받고 모든 죄를 씻음 받아서 나가는 거지. 어, 그래서 십자가와 그리스도 보혈 없이는 하나님께 나갈 수 없어요. 아무도. 그게 가인이 예배할 때에 어, 피 없는 예배들이 다 예배 안 받잖아요. 인간 나갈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란 말은 굉장히 다른 말이에요. 그렇게 중심으로 예배를 드리라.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교만한 자를 하나님 물리쳐버립니다. 네, 거룩하신 하나님께 교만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인간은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를 높이리라. 하나님을 높여줘야 돼요. 내가 겸손히 주를 섬기면 좀 높여줍니다. 우리가 어깨 힘줬다. 낮춰버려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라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지혜죠, 지혜. 참 지혜는 하나님을 경배할 때 나오지요. 어, 참 지혜가 뭐냐면 그게 이제 그리스도입니다. 이 그리스도란 자체가 뭐냐? 이게 지혜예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이십사 절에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다. 그리스도 자체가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이 자체가 그렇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삼 절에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달으라. 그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숨겨져 있느니라. 이 속에 모든 보화가 숨겨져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만 가지 보화가 다 숨겨져 있습니다. 그 그리스도는 실제로 세상에서 할 수 없는 답을 줍니다. 그게 뭡니까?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해방하신 분이 그리스도입니다. 뭘로 우리 인간의 죄를 해방하겠어요? 죄를 해결하시고, 그래서 세상에 할 수 없는 지혜가 이 속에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해방했다고 말합니다. 이건 하늘의 지혜거든요. 이런 게 지식이 아니고 실제로 내 인생을 살리는 삶에 적용되는 지혜를 말하고 있어요, 성경은. 그리고 이 원수마귀 사탄, 악한 영을 물리치는 권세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이름을 불리면 더러운 귀신 악령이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혜거든요. 이건 뭐 세상에서 할 수 없는 사실적인 지혜죠. 우리를 갖다가 영원한 사망, 이 지옥 권세에서 빠져나와서 영원한 천국으로 옮기는 게 그리스도입니다. 이게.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겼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참 지혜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거는 구원의 지혜가 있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 안에는 길이 있습니다. 길. 하나님 떠난 자에게 하나님만의 길이 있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 아버지께 갈 데 없다. 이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지혜가 있어요. 인간 살아나는 지혜, 죄와 사단과 지옥 권세에서 다 빠져나와서 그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세상에 알 수 없는 참된 평안과 안식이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이게 뭐냐? 지혜입니다. 지혜. 하늘의 지혜죠, 그리스도는. 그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와 참 평안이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죠. 이건 세상에서 알 수 없고 줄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그러면 서밋 포럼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이 서밋 포럼인데 어, 우리가 모든 것을 볼 때, 자, 어떻게 볼 것이냐, 관점입니다. 모든 것을 볼 때 항상 그리스도의 관점에서 봐야 돼요. 이걸 우리가 복음관합니다. 복음의 눈으로 봐야 돼요. 그리고 전도의 눈으로 봐야 돼요. 이게 모든 본 눈, 눈입니다. 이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의 눈과 전도, 세계복음화입니다. 세계복음화하는 눈으로 보면 정확합니다. 그렇게 보지 않으면 거의 틀리게 봐요. 사람 볼 때든지 사건 볼 때든지 무조건 아니고 이 사건 문제가 전도와 선교의 복음의 눈으로 보면 정확해요. 그 속에 하나님의 전도와 선교 숨겨 있고 복음의 비밀을 보면 뭐 생명의 비밀이 있습니다. 이 눈으로 우리가 모든 것을 보는 눈의 관점이죠. 내 이익이냐 그게 아니죠. 항상 이 전도와 복음 속에 보게 되면 어 이렇게 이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보는 눈으로 가게 되면 내 인생이 내 인생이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언약의 여정을 가게 됩니다. 항상 이 속에 있게 돼요. 내 이익과 유익 따라가면 그게 아니죠. 항상 이 속에 언약의 여정을 가면서 이 속에서 바로 영적 서밋이 나옵니다. 올바른 서밋이 나와요. 영적 서밋이. 예, 바른 눈을 가지고 어, 가면은 영적 서밋이 속에 어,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 속에서 복음과 전도의 관점에서 보면서 나오는 게 뭐냐? 그것이 바로 인생 포럼이에요. 여기서 나오는 포럼이죠. 그것이 바로 전도죠, 전도. 그 속에 나오는 게 인생 포럼이 생명 살리는 전도 포럼으로 이 계속해서 나오게 어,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어, 어, 우리는 일평생 하나님의 언약 여정을 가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언약 속에 가기 때문에 평생 여정 속에서 어, 그 속에서 이 속에서 오늘을 봐야 돼요. 오늘만 딱 뜨고 보면 안 돼요. 오늘 볼 때 평생 여정 속에서 오늘을 봐야 정확하지 오늘만 딱 보게 되면 문제가 보인단 말이에요. 그 속에서 내 인생의 문제와 사건을 봐야 돼요. 그럼 해석이 달라집니다, 이게. 어, 예를 들면 요셉입니다. 어, 요셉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세계복음화 꿈을 꾸고서 총리가 된 게 아니고 출발이 뭐냐면 요셉이 노예로 출발하는 거예요. 형들한테 미움받고 형들이 노예 팔아먹잖아요. 그게 노예만 보게 되면 이게 보통 문제 아니야 이게. 그런데 요셉 인생 여정 속에 평생 여정 속에 보면 굉장히 중요한 시간표예요. 노예가 뭐냐면 이제 드디어 세계복음화 언약 성취를 막 시작하는 거죠 이게. 그렇게 보느냐 아니면 노예냐 다르죠. 이건 노예가 아니죠. 아, 드디어 세계복음화 꿈을 이루는 발걸음이 노예로 시작하는구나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 이게 보디발 집으로 갑니다. 또 그때 나중에 누명을 써요. 누명 쓰게 되면 이게 보통 문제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의 평생 언약의 여정 속에 보게 되면 중요한 시간표예요. 아, 이제 드디어 보디발 집에서 나오라는 시간표구나. 그렇게 돼요. 감옥 갑니다. 이제 다 망했어. 아닙니다. 이제는 점점 더 하나님의 세계 언약 성취가 가까이 오는구나. 시간표가 지금 가고 있는 거죠. 그렇게 보면 정확하죠. 그리고 나중에 왕 앞에서 기도하고 총리 됩니다. 이것도 흥분할 것도 없어요. 이것도 하나님의 세계복음화 언약 속에서 한 여정이지 막 이게 성공이다 그것도 아닙니다. 이거 이게 또 실수라. 뭐 성공하면 아 이제 성공했구나. 그게 아니라니까. 세계복음화 이런 여정 속에서 지금 하나씩 하나씩 시간표 가고 있는 거지. 이건 실패고 성공이고 그렇게 틀린 말이에요. 이게. 왜 이게 실패입니까? 이게 과정이지. 이게 왜 성공입니까? 하나님의 세계복음화라고 준 직분이지. 그렇게 우리가 봐야 돼요. 그러면 정확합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흥분할 것도 없고 낙심할 것도 없고 항상 그 속에서 하나님의 미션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사명을. 그런 거지. 우리는 이게 평생 하나님의 계획 속에 보게 되면 어, 다르죠. 뭘 봐도. 그 사건 사건들이 아, 전도 속에서 복음 속에 보게 되면 다 다릅니다. 아, 하나님이 중요한 계획을 끌고 가시는구나. 이렇게 이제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야지 이 속에서 올바른 인생 포럼이 된단 말입니다. 이게 안 돼. 포럼이 안 돼. 막 낙심하고 원망하고 막 흥분하고 그렇게 포럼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관점에서 보게 되면 아주 중요한 전도 인생 포럼이 되는 겁니다. 보디발 집에서 감옥에서 다 포럼이 돼요.
어, 그래서 이제 요, 여기서 온 게 이제, 서 이제 오는 게 중요한 전도 포럼, 이제 인생 포럼입니다. 자, 요셉이, 자, 요셉이 형들에게 꿈 얘기를 합니다. 해와 달과 별이 꿈을 얘기하잖아요. 그 미움 받습니다. 어, 네가 우리 왕이 되겠느냐? 그러나 이 꿈이 요셉이 이십이 년 후에 성취됩니다. 요셉 노예로 팔려가 버리고 이십이 년 형을 만나잖아요. 이때 형들이 아, 그때 요셉의 그 꿈꿈이 이게 그거였구나. 그 꿈의 성취를 보면서 형들이 무릎을 다 꿇어버려요. 이게 전도입니다. 전도. 그 요셉이 보디발 집에 갑니다. 보디발에 보고서 요셉 보고, 야, 이 노예는 하나님이 함께하는구나, 이 노예는. 그 요셉이 하면 형통해. 네가 총무를 해라. 이걸 보면서 전도입니다. 아, 하나님 함께하는 사람 다르구나, 이지가. 이게 전도거든요. 그리고 감옥 가서 어떻게 합니까? 감옥에 가서 떡 맡은 관원장, 술 맡은 관원장 만납니다. 지금 정치인을 만납니다. 이들의 꿈을 해몽합니다. 그 꿈에 대한 답을 주는 거죠. 이게 전도입니다. 나중에 어, 술 맡은 관원장이 이걸 기억하고서 이제 나중에 왕한테 소개를 하잖아요. 다 연관돼 있어요. 다 뭐 사건들이요. 그리고 왕 앞에 섭니다. 왕의 그, 그걸 왕의 꿈이지만 꿈이 아니에요. 그냥 바로 시대의 답을 준 겁니다. 장차 올 칠 년 풍년과 장차 올 칠 년 흉년을 답을 준 거죠. 이걸 대비하지 못하면 다 망하거든요. 그 요셉이 해몽하면서 시대의 답을 줍니다. 이게 뭐냐? 전도란 말이에요. 아, 하나님의 은혜에 충만하구나. 어, 이렇게 이제 보게 되죠. 자, 그래서 우리 인생 프로그램이 뭐냐면 막 사건 사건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정말 나와 함께했다. 이걸 말하는 거죠. 하나님 정말 함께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내 인생 전체 속에서 함께했다. 그 사건 사건이 하나님 함께하는 그런 중요한 여정이었다. 이걸 말하는 게 인생 포럼입니다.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할 일이 뭐냐면, 그래서 우리 매일매일 영적 힘 얻는 그런 시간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사십 일 개인 집중이 중요합니다. 이건 잘 몰라요. 이게 평상시, 평상시 이걸 하고 있으면은 그게 쌓여갑니다. 쑥 쌓여가요.
그러면은 이걸 지속하고 있으면 어느, 어느 순간에 뭔가 인생에 사건이 생기기도 합니다. 문제가 오는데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요셉에게 사건들이 사건이 아니라니까요. 중요한 전환점이에요. 이런 사건들이 오게 되면은 그 사건을 통해서 뭔가 필요 없는 걸 하나님이 정리해 줍니다. 그러면서 이상한 하나님이 준비된 만남의 축복이 있어요. 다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축복할 때 만남을 줘요. 중요한 만남이 일어납니다. 그게 삶의 전환점이 돼요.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나를 증인으로 딱 세우게 됐어요. 우리 평상시에 말씀과 복음과 예배 속에서 쭉 하게 되면 그때 오는 사건은 중요한 응답의 사건이고 그게 뭔가 인생 전환점으로 생각하는 곡이 돼버려요. 그러면서 장차 하나님 나를 딱 증인으로 서는 어, 그런 우리가 이제 이걸 우리가 참 서밋들의 포럼이죠. 이런 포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복음 없으면 그런 포럼 없어요. 복음 없으면 날마다 고생한 것만 고생하고 실패한 거 그거 말고 하나님 함께 했던 얘기를 쭉 할 수밖에 없는 이게 참 전도자의 포럼이 일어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그렇게 지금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말씀 성취 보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위에 내린 지혜가 충만케 역사하사 우리 가는 길이 이제는 육신 포럼이 아니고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생명 살리는 인생 포럼 회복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 민족과 저 북녘 땅 위에, 전 세계 이삼칠 나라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